안녕! 정아이 오늘 크림진짬뽕이랑 만두랑 소세지 가지고 왔더럼. 정아이가 사실 소식자라서 라면 하나 먹으면 배부르거든요. 그래서 라면 3분의 2랑 사이드를 가지고 왔는데 맨날 먹방에서 이따만한 그릇에 엄청 많이 많이 담겨있는 거 보다가 이거 보니까 너무 조금밖에 없어 보이는데 <laughs> 정아이가 아주 맛있게 먹어볼게요. 크림진짬뽕 처음 먹어봐요. 오, 아주 기대가 되는데 먹어볼게요. 짭짤한데? 군만두. 만두 여기 찍어 먹으면 맛있겠다. 꼭. 면이랑 같이 올려서. 만두 맛이 강해서 면 맛이 잘 안 나요. <laughs> 그리고 만두 맛이 엄청 세네. <laughs> 그냥 만두 맛밖에 안 나요. <laughs> 소세지, 잘 갈라진 소세지. 이것도 짭짤하네. <laughs> 치즈를 넣어서 더 짜진 것 같아요. 원래 진짬뽕 맛에서 매운맛이 좀 사라진 느낌? 소세지랑 같이 먹을까? 영아 이거 너무 짜서 나중에 부을 것 같아요. 짠 것만 3개예요. <laughs> 만두도 약간 짭짤하고 소세지도 짜고 진짬뽕도 짜고. <laughs> 오, 맛있는 거. 슈. 막 국수집이나 라면집 가면 이렇게 젓가락에 면 꽂혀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는 그거 있잖아요. 모형 같은 거 뭔지 알아요? 약간 라면집이나 우동집 가면은 이렇게 있는 거. <laughs> 약간 그 느낌 난다. 맛있다. 정아이가 좋아하는 진짬뽕. 방금 건더기 새우인 것 같아요. 마지막 한 입. 아이, 너무 짜서 이거는 못 먹겠어요. <laughs> 빨리 단 거 먹으러 가야지. 잘 먹었다. 빠빠잉. 안녕. 정아이 오늘은 프랭크버거에 머쉬룸 크림 스테이크 버거 그리고 집게다리 튀김 가지고 왔더럼. 정아이 프랭크버거는 처음인데 한번 먹어볼까요? 오, 여기 뒤에 거 먹을까? 오, 프랭크버거. 여기 엄청 크림크림한 소스가 들어있고 양파랑 버섯이랑 고기도 들어있어요. <laughs> 한 입 먹어볼게요. 크림 소스 맛이 나요. 약간 크림 파스타 맛인데? 오, 맛있다. 크림 소스가 진짜 크림 파스타 소스 맛이에요. 엄청 담백한데? 오, 버섯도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양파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.
너무 맛있다. 뭔가 엄청 건강한 버거 먹는 느낌이에요. <laughs> 집게다리 튀김. 집게다리. 우, 정말 이거 엄청 먹고 싶었어요. 한번 먹어볼까요? 이거 진짜 집게다리인가? 이거 게 안에 들어있는 뼈 아니에요? 오잉? 이거 진짜 집게다리 통으로 튀긴 거예요? 뭐지? 여기 진짜 게 껍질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집게다리 튀긴 건가 봐요. <laughs> 신기하네. 여기 엄청 딱딱해요. 집게다리 진짜 집게 껍질이 있어요. 하나 더. 수염. 아, 쫑아이 이거 더 먹고 싶은데 더 먹으면 살찔 것 같은데. 지금 쫑아이 살 많이 쪘어요. 이제 다이어트 해야 돼요. <laughs> 안녕! 빨리 꺼야지 쫑아이가 더 안 먹을 것 같아요. 안녕! <laughs>